우리는 더 이상 멈출 수 없습니다. 이제는 반격합니다. 이대로 멈추지 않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웃! 이재정! 아웃! 이재정! No! 업무이관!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제 머리가 잘린 건 정말 별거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이것을 시작으로 어제하고 오늘 열기가, 집회 열기가 굉장히 뜨거운데 이 열기가 제발 사그라들지 않고 저희가 업무 이관을 중단시키고 행정실 법제화까지 이어지고 또 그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루어낼 수 있는 그냥 한 발자국 시작이기를 너무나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앞으로 끝까지 더 힘냅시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왜 지금도 투쟁을 하고 있겠습니까? 저희는 끝장 투쟁을 할 각오로 이 자리에 박문수! 노동수! 이재정!
이재정! 나와! 나와! 홍준수! 나와! 홍준수! 나와! 단결! 투쟁! 승리! 만세! 만세! 만세!
송동규 나와! 송동규 나와! 네가 해라! 교원업무
네가 가라! 시민학교! 네가 가라!
함께하자! 12, 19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단결! 투쟁! 승리!
이게 그들의 수준입니다! 잘한다, 잘해. 정말 화가 납니다! 여러분, 저희 꼭 이겨냅시다! 함께합시다! 투쟁! 감사합니다!
아웃! 성동규! 우리는 계속 간다! 우리는 계속 간다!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지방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오늘까지 우리 오늘 하루 우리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이 힘을 바탕으로 내일부터 2차 연가투쟁 정책에 계속하고 이재정 교육장 직접 잡으러 갑니다. 그런 의미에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가투쟁 공동행동 성사하자! 우리가 이재정을 잡으러 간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동지들! 불통 꼰대! 불통 꼰대! 불통 꼰대! 네, 지금 불과 몇 미터면 불통 꼰대가 다 살고 있고 들어박혀서 나오지 않는 관사에 이미 우리는 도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기관장이 예산을 들어가며 국민의 예산을 들어가며 이렇게 사치스럽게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어디 가든 자신을 가지고 이때까지 근무해왔던 것처럼 근무하고 하면 됩니다. 우리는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고요. 저들 이상한 겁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나 제가 손을 내밀 것이고 같이 혼자 오기 싫다면은 제가 함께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길 것이고 우리는 학교를 지키고 감시하는 감시자가 될 것입니다.
외쳐보겠습니다. 탄압이면 항쟁이다!
항쟁이다! 항쟁이다! 항쟁이다!
경기도교육청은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우리의 삶은 우리가 결정한다. 행정실 정상화가 우선이다.
우선이다! 우선이다! 우선이다!
추가 공모 즉각 철회하라. 추가 공모 우리가 결단낸다.
결단낸다! 결단낸다! 결단낸다!
조금씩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이 모이고 더 크게 뭉치고 더 훨씬 단단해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 교육행정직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앞으로 더욱더 크게 모이자!
기둥이 되어 지금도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는 전국노 교육청 본부 지부 위원님들에게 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혹시나 어느 순간 이분들이 아니었으면 하는 섬뜩한 기운에 몸서리를 치는 순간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특히 매일 되는 추위에도 마이크가 한 몸인 양 놓지를 않고는 한결같이 우리의 마음을 다잡아 주었고 저들의 계략을 꼼꼼히 지적해 저지해 주었으며 우리의 의지가 꺾이지 않도록 쉼없이 용기를 북돋아 주었던 안재성 지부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를 위해서
그러하기에 우리는 노동조합이 누구의 것이 아닌 개개인 모두의 것이라는 것을 바탕으로 함께 만들고 올바른 길을 가도록 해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들이 지치지 않고 단결하고 서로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나로 모아 함께하여 승리의 역사를 세우는 것이야말로 우리들의 삶을 앞으로도 바꿀 수 있도록 해주는 소중한 첫 이정표가 되었고, 그렇기에 우리 모두를 자랑스러워하고 서로 격려해 줍시다. 새로운 세상의 문턱을 함께 넘고 나아갑시다. 저와 전국공무원 노동조합도 그 길에 함께할 것이고, 비가 내릴 때 몇몇만의 우산이 되어주는 것이 아닌 함께 비를 맞고 손잡고 나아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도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고 감사드리며 오늘 끝까지 저들의 꼼수를 응시하고 몰아붙여 우리가 함께 저들의 계약에 종지부를 찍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